일반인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방법. 묘 쓰는데 보면은 지금 평지에 좀 써놨거든. 묘는 평지에 쓰는 것이 아니라 평지에는 수염도 들어가고 팔풍이 쳐가지고 바람이 가는 곳에 물이 따라가. 골짝진 곳 또 백발백중 그것도 물이 들게 되고, 묘 조성할 때에 중장비로 의해서 주위를 많이 참 파가지고 대매어서 하는 것은 큰 비만 오면은 속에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알게 되는데, 묘 안에 수염이 많이 있으면은 첫째 수초가 바로 나. 이끼가 많이 끼고, 두 번째는 쑥이나 아주 무성하게 풀이 자라. 무성하게 풀이 자라는 거 보면은 아, 저 안에 물이 들어있다 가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고, 또 이끼가 많이 끼도 그걸 보면은 벌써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.